그 맵이네요, 이것도.
예, 중앙 언덕맵.
네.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노스카한테 호재일 수도 있겠죠? 뭐 우드엘프 뒤로 쫙 빼서 skirmishing 해도 되는 거긴 한데 좀 영향을 받으니까 확실히 시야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그렇죠. 우드엘프가 저 산 언덕이랑 가쪽에 있는 숲이랑 사방팔방으로 흩어지면서 활 쏴서 끼는 걸 생각하니까 생각만으로도 열이 뻗치네요.
저 잠시 화장실 가서 토 좀 하고 와도 될까요? <laughs> 아우,
<laughs> 미니맵 저녁으로 보고 있는데 벌써부터 그래비네요.
내가 네, 구역들이 좀 어우. 뭐 일단 노스카 먼저 로딩이 끝났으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프릭이 말 탔네요 역시. 그리고 피미르도 법사로 가져왔고 그림자 법사 가져왔고 모로드다스의 광전사 세 카드. 기동력을 위해서 아이스 울프를 좀 많이 챙겨왔고 스킨 울프도 있네요.
그렇죠. 생각할 법한 그거죠.
그리고 네, 그리고 호스마스터도 있어서, 그리고 호스마스터도 죽창 호스마스터를 가져온 것 같죠? 아무래도 죽창을 가져왔고 나머지는 뭐 그냥 죽창은 없는 것 같네요. 왠지 원딜 상대로 그게 좋을 것 같다는 이미지가 있긴 한데 뭐 이거는 자갱이시니까 뭐 본인 선택이실 거고.
원딜 상대로는 딱히 쓸데가 없죠. 그게 대대형을 잡으려고 만들어진 유닛이라.
그러네요. 그러겠네요.
네.
역시 제가 알못이어서. 그리고 반면에 우드엘프는 좀 역겹지 않아요? 상대의 로스터가? 이터널 가드에 약간 좀 그냥 정식 팩션들 코스프레를 하고 있죠. 역겨움을 속으로 숨기고. 글레이드 가드에
블레이드가 박스 치는 느낌이죠.
크라이, 와일드 라이더. 예.
박스 치고 순찰자에 와일드 헌터.
스펠 카돈의 변신 가져왔을 거고. 예, 카돈의 변신 하나 가져왔네. 야수는. 이분이 약간 이런 걸 좋아하시네. 야수법사는 무조건 카돈의 변신만 가져와서 카드 수를 늘려서 약간 뭔가를 하는 걸 좋아하신 것 같네요.
보통 야수법사가 카드 하나만 채용하는 경우도 많죠.
생법도 하나 가져오셨고, 딱 그러네. 생법 하나 챙기시고 평소에 생법 하나 아니면 야수 변신이나 아니면 비법 정도 챙기시고 그런 느낌? 나머지는 그냥 이거 우엘이 박스를 치는데
우엘이 박스를 치면
제가 박스 치는 우엘을 캠페인에서 보통 그런 걸 안 쓰다 보니까 우엘이 저 잘 몰라서.
그쵸?
근데 저게 제가 그냥 기본 기간 보병은 능력 좀 되나요? 좋은 편인가요? 방패를 들고?
그래요. 그냥 그래요. 그냥 은방패 저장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그래요. 뭐 딱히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좋진 않고.
전투가 시작됐다고 하네요. 전투가 시작됐고,
네, 그래도 저 티어에 나오는데 비해서는 성능이 준수한 편이긴 한데 관통 데미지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채팅창에는 이터널 가드가 탈 1tier급이라고는 하네요.
네, 그 티어 그냥 뭐 괜찮긴 한데, 왜냐면은 모로랍시고 있는 보병이 얘가 처음이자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거 말고는 뭐 그 깊은 숲 순찰 그 정찰장가 순찰병인가 뭐 해가지고 대검인지 창인지 들고 다니는 애 있는데 모로 세우기에는 조건부가 너무 심하고.
그쵸. 글레이드 군주가 원딜 멀리서 사격을 시작을 했고, 일단 노스카 입장에서는 이러면 약간 안 가좀 맘모스가 좀 아쉽겠어요. 상대 보병이 꽤 가져와서 화살은 덜 맞긴 하겠지만, 죽창맨은 쏘나요? 아니면 올려놓고 시야만 확보를 하나요? 시야 확보는 이제 양쪽 날개가 했을 거고, 죽창맨 쏩니다. 먼저 나온 그 군주를 향해서 3단 3중 사격 서로 번갈아가면서. 그리고 저건 무슨 화살? 독화살? 그냥 화살인가? 스타파이어 샤프 색깔이 좀 다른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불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헤그베인 TV 독화살이고 스타사이어가 불이죠? 아무래도? 맞죠?
네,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일단은 뭐 그렇게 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스킨울프로 화살을 빼고 있네요.
스타파이어가 관통. 네.
근데 좀
이거
많이 맞았는데? 많이 맞는데 근데?
스킨울프가 환댐의 취약이라서 이런 거 맞아주면 사실 기분 좋을 거 없거든요?
아, 쟤네가 화염치약인가요?
재생부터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네.
아닌가?
지생이 있으면 그러겠네요.
네. 그냥 맞아줘가지고 딱히 기분 좋을 건 없어가지고요.
뒤쪽에는 아이스울프랑 스킨울프가, 시팽 쏘나요?
아, 스펙! 아, 이거 제대로 안 들어갔죠, 이건?
아, 방향이 이상하죠?
이거, 글레이드 가드 두 마리 죽이고 끝났거든요?
이거 약간 스킨울프 컨트롤하다가 <laughs> 삑사리 난 거겠죠? 아무래도? 마우스가 튕겼다거나.
이 각도를 예상하고 써가지고 된 건지 실수를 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예. 그리고 아이스울프는 독화살도 맞고 해서 이동속도 디버프가 걸렸고, 거기다 이제 불화살 맞고 있습니다. 아이스울프도 확실히 이름부터 아이스예요.
네. 아, 이거 스킨울프는 야생의 숲 순찰 때도 걸려가지고 그냥 아예 대면했고요.
순식간에 빨려 나왔습니다. 네.
어떻게든 그 틈에 이제 노스카 아이스울프 들어오고 있는데, 이건 좀 카도니 변신으로 막으려는 거죠.
울프링 중앙에 파고들어서, 네. 울프링은 군주한테 붙었습니다. 챔피언 그걸 쓰겠죠? 챔피언 순찰? 챔피언 사냥꾼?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그냥 창병 붙여놓고 도망가고 나면,
게임이 약간 멈췄던 것 같은, 아, 돌아왔다.
네. 아까 소화적으로.
브라이 투구로 근데 또 카운터를 쳐줬고, 바로 이제 이터널 가드 정연들 붙여가지고 카도니 변신이랑 반대로 역으로 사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역습을 좀 세게 봤는데요?
사냥이 한 게 아니라 매복이었던 거죠.
모스카 모르드로 이제 붙였고, 뒤쪽은 아직도 그래도 아이스울프 두 카드 정도가 돌고 있어요. 세 카드, 스킨울프랑 또 호스마스터도 있고요. 물기는 좀 그래도 원하는 구도를 잘 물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돼지 피도 잘 들어갔고요.
뭐지, 이거 실패인가? 무슨 마법이지? 안 들어갔나? 취소된 건가? 뭔가 마법, 요쪽에 뭔가 방향 이렇게 찍혔었는데 뭐가 안 날아가네요.
또 말씀. 아, 저 적고약화 마법 그 디버프 효과 있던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근데 브레스형이었는데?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딱 걸린 건데.
근데 어쨌든 뭔가 이펙트가 안 터진 거 보면 안 터진 것 같고요. 그리고 실패 이제 들어가네요.
근데 이제 들어가네요.
네. 이거, 와, 이건 되게 잘 들어갔어.
이건 잘 버텼네요.
근데 자기게 걸렸어.
근데 자기 것도 좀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뭐, 걸었으면 잘 된 거고요.
호스마스터. 네.
근데 얘 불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얘 심지어 불굴이 달렸어요? 역겹네.
네네네. 저, 포지션이 약간, 네, 그거만 잡고 싶은 포지션이나.
아, 예, 불굴 달려있네요. 네. 일단 외곽 쪽은 노스카 쪽이 싸우면서 승기를 가지고 이제 좁혀 들어갈 것 같은데, 우드엘프 쪽은, 군주가 일단 반피고, 군주가 서로 반피네요. 울프링은 챔피언 사냥꾼 이런 걸 왠지 쿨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 밖에서.
맞습니다.
이분 운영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다음 바로는. 그리고 외곽에서도 아직 멀쩡한 경기병들이 좀 돌아다니면서 그래도 어떻게 차징을 반복하면서 뭔가 하려고 하고 있고. 근데 와일드라이어 또 정했는데는 또 너무 멀쩡하네요. 그래서 조금 더 개발.
그렇죠. 저거는 소방수만 쓰고 있었으니까요.
네.
네, 군대의 강한 팩션의 특권이죠. 기병은 측면으로 우회하는 적만 차단해주면 나머지 사격병들이 다 한다.
그쵸.
특권이거든요.
심지어 애들이 화염 추뎀 받는 애들이 많아서 화염들도 쏠쏠하게 넣어주고 있고, 화염 화살로. 노스카 선수도 확실히 정신이 없어 보여요. 주변 리더십 회복한 유닛들이 밖에 좀 외곽 쪽에 있는데 컨트롤 못 해주고 있고, 그리고 뭔가 켰네요, 글레이드 군주가. 근데 돼지의 피랑 돼지의 피 두 개 킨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돼지의 피를 켜준 것 같네요, 그냥.
네.
불굴매는 아직도 역겹게 5마리가 남아가지고 뭐 저걸로 뭔가를 못하겠지만 어쨌든 남아있고요. 노스카 이제 확실히 각도를 좁히고 있네요. 범위를 좁혀가지고 이제 중앙의 싸움에 집중하려는 것 같고. 또 이거 마법 실패?
그렇죠. 이거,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실패 글씨예요.
세 번째 실패?
아, 근데 이거, 네.
아, 애매하네요. 절반 정도 길을 지난 것 같은데. 시팽은 세 번 다 썼고요.
시뱅이 심리전이라서 앞으로 피할지 뒤로 피할지 정지할지 이제 삼지선다라.
그쵸. 아, 이번엔 정직하게 긁으실 것 같아요. 근데 긁을 때.
아, 그럼 그냥 빗나간 거다?
네.
그럴 수 있죠.
적추적자 울프릭이 켜졌고, 그 다음에 죽거나 싸우거나 켜서 이제 중앙 힘싸움에 꽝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검병에 박아서 아무래도 기병의 장점을 활용하는 것 같고, 또 주변에 퍼져있던 광전사들, 보병들 합류시키고 있고요. 쟤네 아까부터 노네요. 얘네는 아까 좀 아까운 부분이고,
네, 맞아요. 수습을 할 여력이 없어 보여요.
그 와일드 라이더는 일단 소방이 불이 좀, 소방수 역할하기 불이 좀 셌나봐요. 피가 많이 까져있는 상태고,
맞습니다.
그 와중에 돌아온 저 3명짜리 불굴매는, 이건 뭐죠? 무슨 마법이죠? 저거 하나요?
그림자, 방그림자 목걸이.
맞네요.
네.
보병에 확실한 피해를 줬고, 왜 주변에 자기 보병 없었으니까.
카도니 변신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맞네요.
네, 이쪽에 카돈 하나 나왔네요. 레드팀도 정신이 없는 줄 알았는데 밖에 있던 카돈의 변신을 소환을 했네요. 근데 뭐 정작 컨은 안 하고 있고 정신이 없으신지 이제 이동을 하네요.
메코스의 신비한 기운, 잘 걸어줬네요.
네.
추가적으로 좀 피해를 더 줄 수 있으면은 리더십 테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여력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근데 군주 피가 어느새 너무 많이 차서 울프릭이 좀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하긴. 만티코가 붙이겠다는 거죠.
그쵸?
만티코가 다이어게트한테 딜이 잘 넣었기 때문에.
주변 불화의 투구도 켜졌고요. 이러면은 아, 잠깐 빼줄게. 그럼. 아, 그리고 돌아왔던 게 다시 합류를 해주고 있고요. 노스카 쪽은 중앙에 아마 최후의 한타 같죠? 여기서 승기를 잡은 사람이 이길 것 같습니다.
이거 울프릭이 만약에 도주를 못한다면은 만티코한테 피해를 많이 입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심지어 지금 활력이 지금 위험해요.
네.
백 차징 한번 박았고, 박혔고,
졌죠?
아예 주변 유닛이 리더십도 못 붙여줘서,
네.
네, 우드님이, 네, 2승, 2세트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이러면은 2패로 끝났죠? 네.
예.
마법을 적재적소에 훌륭하게 써준 게 굉장히